바뀌었잖아.
낚시하는 사람 없어? 오월 삼십일 여섯 시 육 분 울진 뭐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
어? 어, 뭐야 이거? 왜 나갔지?
끊어졌는데요?
입질이 툭 하고 들어와서 후퇴되는데.
세게 쳤어요? 엄청 세게 친 거 아니야?
와.
<laughs> 오, 히트!
잡지가 않다. 잡지가 않아. 뭘지 모르겠지만.
와, 웜이요?
아니야, 아니야.
메탈이요?
메탈인데. 어우, 뭐지? 광어인가? 어, 약간 광어 느낌인데?
천천히 당겨요. 라인도 약한데. <laughs>
그러니까, 아, 씨. 어, 그래도 버틴다.
줄 바꿀까요, 가서? <laughs>
어, 나오지도 않아.
뭐지, 뭐지, 뭔데 이렇게 힘쓰지?
뭐지? 얼굴 좀 보자. 아, 꼬랑지 걸려.
아, 양, 어, 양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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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태.
약해. 야, 꼬랑지 걸려서 이거구나.
양태. 어, 양태. 오호호호.
야, 등딱지 걸려서 이렇게 힘을 썼어. 야, 사이즈 빼낸다, 이거.
야, 한 사십오, 오십쯤 되겠는데?
우!
아주 좋아요.
과연 무엇을 잡았을까요? 어휴, 뭐 이렇게. 어, 양태 나왔네.
뭘로 잡았냐?
메탈.
메탈 지그?
앞으로 쭉 밀어. 걸었어! 아, 작다, 한대. 우후! <laughs> 아이씨. <laughs> 야, 이 자식아. 어이, 힘 좋다. 이야, 사이즈 대박. <laughs> 우와. 우와, 사이즈 대박. 이거 내가 아까 잡은 거보다 더 큰 거 같은데?
어허.
이야. 어.
네, 좀 크다.
너무 엄청 크다 이거.
네. 겁나 매워. 응. 히트! 자, 히트.
뭘까요? 어, 힘쓰는 거 보면은, 아, 빠졌다. 씨, 아. 아. 양태, 양태 한 마리 터졌습니다. 아, 삼십 그램 메탈 지그 바닥 찍고 리포트 앤 폴. 아, 이게 터지네. 슬로우 지그 형태, 약간 넓은 메탈 지그입니다. 어, 확실히 피딩 시간이 지나니까 연안보다는 꽤 먼 곳에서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아, 입질. 씨. 다시 캐스팅. 트! 트! 아, 입질 받았던 자리 다시 던졌는데 다시 입질 들어오네요. 어, 힘. 힘 무진장 좋아. 어, 이번에 털리면 안 돼. 오, 씨. 오.
크다, 커.
오.
와, 크다.
오, 이건 뭐 큰 것만 나오냐? <laughs>
그게? 오,
가, 가로로, 가로로. 어, 가로로. 어.
배가 안 나와.
어?
사이즈가 오십육, 오십육 나오겠, 나오네, 오십육 나오네요.